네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저는 아 이제 저희 지우와 저는 이제 오늘로서 서울 공연이 아, 끝이라서 이렇게 무대 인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떻게 제가 먼저 할까요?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뮤지컬 쓰릴미에서 그 역할을 연기한 황휘라고 합니다. 아, 우선 저와 지우의 마지막 공연에 그리고 십일월 마지막 날에 이렇게 많은 분들 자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저희가 굉장히 뜨거웠던 여름에 또 연습을 시작했는데 하, 다들 저희 포스터 아시죠? 굉장히 시뻘건 포스터, 포스터 보면서 아, 굉장히 강렬하다, 뜨겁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제 날씨가 추워진 연말 시점에서 다시 포스터를 보니까 뭔가 크리스마스 에디션인 것 같기도 하고 어, 그렇죠. 예? 지금 예? <laughs> 그냥 뭔가 괜히 또 기분이 좋아지는 시점인 것 같아요. 제가 개인적으로 어, 십이월을 가장 좋아하는데요. 어, 이제 다가올 새해를 생각하면서 새해에는 우리가 모두 어떤 계획들을 꿈꾸고 뭔가 설레어 하는 시간들을 갖잖아요. 아, 내년에는 어떤 계획들을 이뤄나가 보지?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 뭐 물론 지금 연말인 시점에서 뒤돌아보면 생각만큼 많이 지켜지진 않았지만 뭐 그래도 그런 상상을 하는 것만으로도 어떤 어, 기분 좋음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십이월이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. 어, 여러분들께서도 올해를 이제 뒤돌아보셨을 때 이천이십사 년의 어떤 기간 중에 내가 계획했던 것이나 뭐 가장 인상 깊었던 행복했던 일들이 한 가지라도, 한 가지라도 있다면 참 좋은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또 그 중에 하나가 저희 또 이천이십사 년 쓰릴미가 또 자리 잡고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어, 사실 쓰릴미라는 작품이 여러분들께 어떤 행복과 어떤 위안을 드리는 작품은 아니지만 하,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뭔가 그냥 이 작품을 보러 오는 그 순간이 되게 즐겁다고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. 어, 그런 말을 들으면 사실 무대 위에 배우로서 제일 보람되고 행복한 순간인 것 같습니다. 어, 그런 마음들 항상 많이 많이 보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면서 저는 이만 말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<clears throat> 목이 메네요. 나 역할의 정지우입니다. 어, 일단 먼저 이 작품을 함께 완성시켜주신 관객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함께 해주시지 못한 분들도 또 영상을 통해서 이 무대 인사를 확인하실 이 쓰릴미를 봐주셨던 모든 관객분들 어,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. 또 휘영 말씀대로 뜨거웠던 여름을 함께했던 모든 형님들, 또 소영쌤, 동준이 형, 또 달컴 식구분들, 그리고 연출님, 또 음악감독님, 모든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새로운 쓰릴미를 또 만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했던 그 여름의 시간이 어, 뭔가 스치듯이 지나가는 것 같은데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어, 개인적으로 막공이 다가오는 뭐 한 이 주 남았을 때 항상 과연 이 작품이 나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 이런 생각들을 하곤 합니다. 근데 어, 어, 제가 했던 어떤 작품들보다 그것보다 더 똑같이 또 가슴 깊숙이 남는 하나의 작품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배우로서 이런 정말 복잡한 인물을 연기할 수 있는 것이 공연할 때마다 너무 고통스럽기도 했지만 또 즐겁기도 했습니다. 어, 또 공연을 봐주시면서 관객분들이 또 그 부분들을 많이 알아주셔서 행복하게 공연했던 삼 개월이었던 것 같고요. 어, 일단 이 쓰릴미라는 공연의 역사의 한 페이지에 또 제 이름을 조금이라도 남길 수 있음에 진심으로, 어, 감사드립니다. 이 무대 위에 나와 있는 캐릭터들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<laughs> 인물들이지만, 어, 이제는 좀 빠져나올 때가 된 것 같아서, 물론 부천 공연이 남았지만 또 후련하게 오늘 공연을 마지막으로, 또 부천 공연을 마지막으로, 어, 또 잠깐 빠져나와서 또 새로운 일상을 살 수 있게 도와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만약 쓰릴미가 다시 온다면 대표님 오셨나요? 안 오셨습니다. <laughs> 피디님 듣고 계시죠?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어, 예, 오늘로써 저와 지우의 서울 공연은 끝이 났지만 아직 내일까지 남아있죠. 내일 총막공 이 회가 또 남아있는데 내일까지도 많은 관심과 사랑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도 얘기 못했는데 우리 컴퍼니와 <laughs> 사람들과 배우, 모든 배우분들도 아, 나는 너한테 기회를 준 거야.
전 당연히 형이 얘기할 줄 알았어요.
너 시험해봤어. 근데 확실히 지우가 됐네. 뭐 찬영이 형, <laughs> 동빈이, 우리 상주 스태프분들, 컴퍼니 분들, 연출님 너무너무 사랑하고, 그거는 제가 원래 사실 내일 쫑파티 때 다 얘기하는 거 알죠? 네, 그 말씀 드리면서 저희는 오늘 물러가겠습니다. 내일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